Traveling to Havana. Prepare to attack. Five, four, three, two, one.
메르시 좀 빡세겠다. 힐, 힐 밴 빠지고.
이거 내가 화면 밀 테니까 다 왼쪽 가볼래? 왼쪽 가봐, 왼쪽 가봐.
어, 겐지 끌렸는데?
오우, 씨발. 거기서 그 궁만 채워요. 취해서 죽지 말고. 야, 점프 뛰면 그거 줘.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아직.
어, 있으면 말해.
오케이 오케이. 주방 샀어?
몰라?
시간 해피, 시간 해피, 시간 해피, 시간 해피.
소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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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정.
힐 받았다 이거. 왼쪽에 호그.
시간, 아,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주방 있으면 말 좀.
주방 있어요?
호그 반피. 호그 반피.
뭐?
솔저 반.
소정원.
까비. 호그 뒤에, 호그 이 층에 있다 이거. 주방 있어요?
줘볼래요?
애쉬 오른쪽 가. 호그도 오른쪽.
주방필.
아, 애쉬, 시원. 아, 호, 호 자르자, 호 자르자, 여기, 호, 여기, 호, 여기, 호. 주방 있어.
정리하자, 앞에.
주방 있어, 주방 있어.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까비.
들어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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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진짜 땡겨봐, 땡겨봐. 메르시, 메르시. 애쉬, 애쉬. 하나, 하나, 하나. 애쉬 여기 지하, 애쉬 지하, 애쉬 지하.
맥크리 나옴.
오, 개단데 이거?
솔저 빠지고 맥크리.
나이스. 아, 나 혼자 필.
여기 안에 박아볼래?
아, 우리 부활 중, 우리 부활 중. 우리 부활 중이야.
탱커 봐. 야, 셋 박았는데?
자탄 하고 가자, 자탄하고.
어, 홍중 해봐, 홍중. 아, 애쉬, 애쉬.
자라필.
아나 밀지마.
자라컷.
하나, 하나, 알겠어, 알겠어. 수면 빠졌어. 나이스. 거점 정리 좀, 거점 정리 좀.
네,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화물 차, 화물 차. 아, 왜.
맥크리 반피.
이거 화물 밀고 갈게. 화물 밀고. 어, 맥크리 잘랄 수 있겠네? 나이스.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애쉬 오른쪽에 갈린 거 아니야? 아, 야, 내려간다. 우리 박미래랑 다 빠져.
아나 힐 밴 빠져, 아나 힐 밴 빠져.
몽키 나왔다.
오, 씨발, 리프트.
자라원. 몽키반, 몽키반.
공격 가자, 이거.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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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주방 없어? 에이스 짤.
있어, 있어.
아, 왼쪽에 있다.
주방 오 초, 주방 오 초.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애쉬 왼쪽 이 층.
애쉬 애쉬 짤.
줄 수 있냐? 줄 수 있어요, 이거?
나노를 주면은
그거, 어, 너무, 애들 너무 멀어, 이거.
아, 너무 멀리 있어, 그거. 너무 멀어.
어, 쏘리. 나였다.
살릴 수 있나, 이거? 살리는 거 있어?
우리 자탄 겐지 가도 될 것 같은데?
살려, 주방 줄게, 주방 줄게.
쟤네.
살려봐, 살려봐.
살리는 거 없대.
안 살리네.
윈스 봐줄래? 윈스 봐줄래?
나 걸렸다.
이거 윈스 보면 될 것 같아.
나노를 왜 줬지?
뭐야, 나는 왜 줬어? 뭐야, 뭐야?
자력의 자력의 피 윈스턴. 나이스.
야, 우리,
왼쪽에.
우리 윈스 우리 스폰해.
원숭이가 나, 주방 달라는 거에 나눠준 거야? 아, 그럴 수 있지 뭐.
야, 아나, 아나 죽여놓게. 아나 죽여놓게.
알아, 잡으면 게이드.
잡았어.
나이스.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저 자탄 걸어도 돼요, 자리야님.
왼쪽에 자리 헤드 빠졌네. 애쉬 애쉬.
야, 오른쪽에 다 있어야 돼.
밥 녹여, 밥 녹여.
확인. 호그
야, 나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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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왼쪽인데?
켜줘, 켜줘.
자리야 보자. 왼쪽에 자리야 혼자 있는데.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있어 있어.
자탄 걸어줄래? 힐링 걸어줄래? 내가 자탄 걸어.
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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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다 묶었다. 잡아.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자리 스틸, 자리 스틸.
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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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
그래 없어 그래 없어. 후 노스킨.
야, 호구 무시하고 앞에, 앞에 봐봐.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야, 씨발, 호구 무시하고 앞에 봐.
나이스. 어 트레.
나이스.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트레, 트레. 레킹, 레킹.
볼.
레킹 봐봐, 레킹 먼저, 레킹 먼저. 야, 브리 먼저 보자, 그냥. 브리 가나?
프리벤이 안 들어왔네? 힐벤일 줄 알았는데.
브리, 브리. 아나, 내가 볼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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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내가, 내가. 크레온, 맥크레온, 맥크레온 이 층.
아, 원이라며.
이 층 맥크레온, 이 층. 맥크레온, 맥크레온.
보론 보론 보론.
원 아닌데?
볼. 트레. 이거 안 되냐?
크레온, 크레온, 크레온. 이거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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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루시온 루시온.
시원, 시원, 시원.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아니, 이게 분명 이길 판은 뭔가 되는 판은 안 되고, 씨발, 뭔가 안 되는 판은 존나 이러고 있어.
위도우 있다잉.
지하 온다, 얘네. 얘네 오른쪽 온다. 화물 또 안 미네.
유도 계속 왼쪽 창.
주방 줘봐, 주방, 주방, 주방. 네, 주방 계속.
안 보였어. <clears throat> 주방 오 초.
네. 주방 있으면 말해줘.
위도 정면 끝에요. 위도 정면 끝.
아, 왼쪽, 왼쪽 밑에 호그랑 브리, 브리랑 시그마 올라간다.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이 층에 트레.
야, 이 층 내줘봐. 나 바로 올라가.
어? 아, 나 끌렸다.
아, 씨, 주방이 앞.
야, 시그마, 시그마 혼자, 시그마 혼자.
불 빠짐, 불 빠짐.
시그마 원, 시그마 원.
이 층에 호그브리, 호그브리, 호그브리.
트레가 나 보러 올 것 같은데? 브리반피, 브리반피.
어, 위도우 잘 자. 에임 좀 볼까?
하나짤.
어, 위도우 존나 이상한데?
오, 나이스.
트레짤, 트레짤, 트레짤. 가자.
위도우 에임 개신기하네.
위도 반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잘했네. 오른쪽에 위도 개피.
위도우 개피하게.
야, 이거 시그마 필인데? 뒤에 호그, 아나님 이 층에 호그
아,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야,
올라간다.
호그.
호그, 호그 뒤에 있다.
아나야.
지웠다. 나이스.
하나, 둘, 셋.
어, 나 원탄창 당해. 헤어 좀. 해줄게, 이거.
야, 내가 끌려? 이거 자력켜 좀.
위도 짤, 위도 짤.
아, 우리 스필, 우리 스필. 우리 숫자.
하나 짤.
죽여봐, 죽여봐. 이거 끌려도 돼, 끌려도 돼. 아, 이거 안 끄네. 까비.
달달하.
이거 위도우 훅 샷 주방하실.
오케이. 삼 초.
아, 여유가 넘치네 이제. <laughs> 이길 거란 거
하나, 둘, 셋.
안 줘야지.
확신한 거 같은데.
줄게.
위도우 정면.
야, 위도 왼쪽이다.
어?
살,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안돼, 안돼.
아, 못 갔어, 이거.
아, 살려봐 살려봐.
하나 보자, 하나 보자, 하나 보자, 하나 묶인 거.
야, 오리 오리사 무리하는 거 이거. 오리사 무리한 거. 오리사 무리한 거.
위도우 짤, 위도우 짤.
들어가다 들어가다. 아나 혼자 아나 혼자. 큰일 그래.
하나 원 하나 원.
어우, 쉣.
그래, 짤. 오. 호그 반피.
오, 힐 밴
살리면 백만 원, 살리면 백만 원. 까비.
호글.
요!
야, 호그 이거 들어온.
야, 메르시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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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래.
나이스 나이스.
펀치 원- 계속 해봐 원숭아.
바티기, 바티기, 바티기 피, 바티기 피. 밀어봐, 끝까지 밀어봐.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 이 층, 위도우 오른쪽 이 층. 오리사, 오리사만, 오리사만 죽여버려. 이거 봉고 깰게? 봉고 깼어. 오리사원, 오리사원.
위도 반, 위도 반. 어, 뭐야. 그래, 뭐해.
아, 왼쪽에 하나 반피, 왼쪽에 하나 반피.
야, 호건 호건 야, 위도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아, 트레 못 갔다, 트레 못 갔다, 트레 못 갔다, 트레 못 갔다. 얘네 왼쪽 오는데?
주방 있어.
어.
크게 돈다, 크게.
그래, 돼.
헤헤헤.
에이, 메르시, 렛츠고, 렛츠고.
원숭아, 원숭아 여기 호그, 원숭아 여기 호그.
아나, <laughs> 아나 잘가.
근데 이거 씨.
방벽 깨봐, 방벽 깨봐, 윈스야.
<laughs> 내가 어떻게 이 미친 새끼.
아, 잔다. 아나, 아나 이 층 노, 노스킬. 나이스.
<laughs> 나보고 방벽 깨라고. 기억이.
그래, 짤.
<laughs> 방벽 깨라 하면 어떡하는데 개웃기네 진짜. 발키리 고고고고. 키리 키고 땡겨.
트레 노리코리아, 트레님, 트레 노리코리아.
주방 있어?
아, 내가 딸려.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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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일, 일, 일.
아, 윈서 윈서. 아, 아, 윈서 씨발 진짜 말해.
아, 차탄, 차, 차탄 펄스, 차탄 펄스, 잘해, 차탄 펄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오른쪽 맥크리 개피 가나?
야, 차례필, 차례필! 에라, 모르겠다.
걸어, 차탄 걸어.
일단 걸어 그냥.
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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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킬, 호그, 노스킬. 그랩 차겠다, 이제.
하면 돼 하면 돼.
맥크리, 아니, 호그, 호그, 그랩하는 거, 호그 그랩하는 거.
에, 좀 정리.
호그 혼자, 호그 혼자, 호그 혼자. 호그 혼자.
어, 누가 호그 노스킬 해놨는데?
아.
호그 그랩 없다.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야, 호그 트레, 호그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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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니 이기고 있는데 뭔가 우리 팀 뭔가 이상하다.
야, 트레 봐봐.
개웃기. 트레 봐봐 얘들아.
아, 빨리 정리해.
트레 봐라 트레. 이놈들아 트레 봐라.
나이스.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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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